최근 농번기에 일 나가는 어르신 사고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전북 고창에서 밭일을 하러 가던 고령의 인부들을 태운 버스가 논으로 추락해 1명이 숨지고 11명이 부상을 입었는가 하면, 강원도 삼척에서는 파종 작업을 하러 가던 60, 70대 고령자를 태운 승합차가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전복해 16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2018년 전남 영암에선 무려 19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일도 있었는데요. 당시 블랙박스 영상을 살펴보면 2차로로 달리던 미니버스가 좌우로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좌우로 비틀거리는 움직임이 점차 커지고 크게 갈짓자를 그리더니 큰 충격음과 함께 튕겨 나갑니다. 이 사고로 밭일을 마치고 가던 할머니 11명이 크게 다치고 8명이 사망했습니다. 농번기엔 일손이 워낙 부족하다 보니 원정 농사 인력에 대한 수요가 큰데요. 문제는 위험 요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거나 수확하는 작업은 때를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먼 지역의 고령자도 부르기 마련인데요. 이때 이용하는 차량이 사고의 주 원인이었습니다. 운송버스 운전자는 한 번에 많은 사람을 태우기 위해 정원 초과는 기본, 심지어 트렁크에 태우는 경우도 있고요. 빠듯한 작업 시간을 맞추기 위해 아침 일찍 서둘러 운행하고 궂은 날씨에도 과속, 신호위반, 곡예운전 등 위험운전을 할 때가 많습니다. 또 새벽부터 시작되는 농사일의 특성상 대부분 어두운 도로를 다니는 것도 안전을 위협하는 요인입니다. 게다가 아름아름으로 소개받은 무허가 인력 운송 차량을 탔다가 사고가 나면 법적 보호를 받지 못해 병원 치료비를 받지 못할 뿐더러 대부분의 차량엔 안전띠가 없어 전복 사고 시 사망 위험이 무척 큽니다. 그렇다면 교통사고 시 안전띠 착용 여부 얼마나 중요할까요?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좌석에서 튕겨져 나가고 차량 벽에 머리를 심하게 부딪히거나 목이 꺾이지만 안전띠를 맨 모형은 몸이 좌우로 흔들릴 뿐 의자에 고정돼 있습니다. 실험 결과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으면 중경상을 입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허가 인력 차량으로 인한 사고를 막고자 각 도에서는 농촌인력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농촌인력지원센터에서는 일손이 필요한 농가와 일자리가 필요한 노령인구나 도시 유휴인력들을 연결해드리고 있으며, 영농작업자들이 작업 중이나 이동할 때 있을 수 있는 사고에 대비해서 주기적으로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고, 또한 산재보험에 가입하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비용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농촌인력지원센터를 잘 알지 못해서 이용하지 않았다면 이젠 안전한 이곳을 통해 일을 나가시는 건 어떨까요? 용돈 벌이도 좋지만 100세 시대 안전하고 건강한 노후는 바로 어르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